네, 안녕하십니까. 광주지회 지회장을 맡고 있는 박지영입니다. 저희 광주지회는 양동지구, 광산지구, 우남지구, 풍암지구 네 개 지구가 똘똘 단합되어서 광주지회 협회가 항상 발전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타 지회의 어떤 지구보다도 단결된 힘과 단합된 모습으로 협회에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재무, 광주지회 재무이사 육 년, 총무이사 육 년, 지금 지회장을 맡고 있습니다만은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유진 기업이 저희 산업용재 협회의 그 아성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유통을 진출한다 할 때 가장 저희가 앞장서서 광주지회도 버스를 몰고 이렇게 협회의 활동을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게 가장 기억에 남고, 사단법인 한국산업용재협회가 사십칠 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협회 이전 기념을 사십칠 년 만에 이렇게 한다 하니 너무나 기분이 좋고, 저희 산업용재인으로서 회관이 이렇게 완성돼서 입주를 하는 것을 너무 축하드립니다.
양동에서 고속철물을 약 오십 년 이상 운영했던 대표이사 서육남이라고 합니다. 공구업계는 그 당시 그 서울에 계신 송용순 그 고문님이나 또 이런 분들이 추천해 줘서 시작을 하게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또 열심히 하다 보니까 잘 운영이 돼서 지금의 고속철물 상사가 탄생을 했습니다. 그 당시는 광주만 하더라도 그 공구가 그 양동 지역밖에 없었고, 그 또 서울도 주로 청계천하고 그 영등포의 일부분만 있었던 상태였거든요. 이렇게 해서 운영들을 했는데, 이제 그리고 팔십 년대를 겪으면서 공구가 체계화되고 또 새 제품들로 수입도 되고 이렇게 해서 어 많이 공구 발전을 했죠. 뭐 크게 바랄 게 있습니까? 지금 그렇지 않아도 이제 후배님들 잘하고 계시고, 또 역대 선배님들이 또 꾸준히 노력해 줬고, 또 저희 때 동료들도 열심히 했고, 지금 후배님들이 더 열심히 잘하니까 앞으로 백 년 대계를 위해서 꾸준한 발전을 하리라고 믿습니다.
나보다 우리 함께하는 산업용재 화이팅!
어, 저 역시도 협회 활동을 통해서 많이 성장했고, 또 지회 활동을 통해서 우리 회원사, 또 광주지회, 또 호남 이렇게 에, 같은 또 체육대회, 에, 뭐 여러 가지 뭐 행사를 했습니다만은 또 많은 친목과 서로 사업의 유대관계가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우리 협회가 올해로 사십칠 주년을 맞이하여, 어, 우리 협회 이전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에, 이 좋은 결과를 오기까지는 우리 협력사와 우리 회원사가 아, 많은 그 도움과 배려가 있었다고 봅니다. 아, 이 좋은 음, 결과물을 가지고 어, 우리 어, 협력사와 회원사가 동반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 협회장님께서 잘 이끌어 주셨으면 하는 이런 바람입니다.
유월에 어, 진행했던 용, 산업용재협회에서 주최했던 이세 경영인 워크샵을 참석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그 송치영 협회장님께서 그 백년가게 책을 내시면서 그에 관련된 내용을 그 교육을 해주셨을 때 정말 가슴에 많이 와닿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이 부 때 그 각 타 지역에 있는 대표님들과 이세들과 같이 모인 자리에서 그 많은 대화를 할 수 있었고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런 좋은 워크샵 또는 이런 그 시간과 그 장소를 주셔서 많이 참여할 수 있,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산업용재협회 화이팅!
예, 저는 이 공부업을 지난 어, 삼십여 년 동안 하면서 어, 열심히 광주지에서 또 살아왔다고 생각합니다. 또 제가 광주지에 어, 총무를 시작해서 또 어, 지구장, 또 광주지의 어, 지회장을 어, 육 년에 걸쳐서 역임을 했습니다. 그 와중에 우리 광주지회 회원님들께서 어, 무엇보다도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셨고, 또 협회 활동을 하는데도 여러 가지 참여 활동을 해 주셔가지고 제가 지난, 어, 지회장 임기 동안에 여러분과 함께 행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아무튼 늘 우리 광주지회 회원님들께서는 앞으로도 우리 회원사와 광주지회의 발전을 위해서 서로 소통하고 서로 정보교환도 많이 하면서 우리 광주지회가 더욱 발전했으면 좋겠고, 더불어서 협회도 그럼으로써 우리 산업용재 협회가, 어, 더욱더 발전하는 협회로 거듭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네, 제가 이제 아버지를 보면서 그리고 어, 저희 아버지뿐만이 아니라 저희 업계에 계시는 선배님들을 이제 뵈면서 제가 관련 업계에서 이제 한 삼 년 정도 근무를 했었는데, 저희가 타업종에 비하면은 정말 아침 일찍 나와서 밤 늦게까지 쉬지 않고 삼백육십오 일 이렇게 일을 하거든요. 어, 이렇게 쉬지 않고 책임감을 가지고 지금까지 어, 삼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이렇게 어, 하시는 걸 보면 저도 이렇게 본을 받아가지고 앞으로 꾸준하게 성실하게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당연히 이제 협회에서 진행을 하는 앞으로 뭐 모임 활동, 행사 활동, 그 다음에 이세 경영인들이 어, 참여해서 뭔-, 뭔가 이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대외 활동들은 당연히 해야 되는, 어, 활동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도 앞으로 협회가 어떠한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